예, 저 인천 계양갑 유동수입니다. 로봇산업진흥원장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혹시 그 로봇의 부상이란 책을 읽어보셨어요, 혹시? 아니, 아직 못 읽어보셨습니까?
예, 예, 예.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 책에 보면 클라우드 로봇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세요?
클라우드 로봇 말씀하십니까?
예.
예, 이제 <clears throat> 아무튼 그 이 빅데이터, IoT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네트워크 환경에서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로봇이 지능화되는 로봇, 뭐 그렇게 좀 개념을 잡고 있습니다만은.
예. 예. 이렇게 생각. 예. 앞으로 그런 게 대세가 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예.
그렇게 함으로써 생활의 로봇들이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보편적으로 보급될 거다. 그렇게 되면은 그 로봇을 교육하는 로봇이 생기고 그 빅데이터로부터 교육을 받은 로봇이 상용화된 로봇들을 교육해서 급속도로 로봇 시대가 도래하면서 우리 현재 노동력들이 전문성을 갖지 않은 노동력들이 일자리를 잃을 거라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예.
제가 지금 아까 우리 존경하는 정운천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나라 로봇 산업이라는 게 지금 미국이나 일본이나 중국에 비해서 현저하게 기술 격차가 벌어지면서 좀 뒤떨어지지 않나 이런 노파심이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우리나라가 이제 조사한 바에 따르면 기술력도 의원님 말씀처럼 미국, 일본, 독일에 이어서 한 4위 수준으로 돼 있고요. 기술 격차도 한 1.8년, 9년 이렇게 나는 걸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예. 제가 그 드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예, 미국 교통부와 연방항공청에서 지난 8월 29일 날 상업용 드론 운행 규정을 정식으로 발표했습니다. 알고 계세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우리도 준비하고 있습니까?
예, 지금 그 국토교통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현재 우리 드론과 관련해서 그 항공법 시행 규칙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제 시험 공역의 확대라든지 이런 또 이제 그런 기준들을 완화하는 그 계획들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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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제가 보니까 미국 상업용 드론 운행 규정을 보면은 지금 한 무인 항공기는 25km 이하로 규정하고 있고, 그 또 일출 30분 전에서 일몰 30분까지 운행하고, 시속은 161km, 그다음에 높이는 122m 뭐 이런 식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6세 이상만 자격을 취득하고 있고, 근데 우리나라를 보니까
네.
지금 야간 비행 금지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비행장으로부터 9.3km인 것은 또 못하게 돼 있고 반경으로 휴전선 인근, 서울 도심 제외, 그 다음에 뭐 인구 밀집이 많은 곳 제외, 뭐 이렇게 되면 이 드론 산업이 발전하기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예. 예, 위원님 말씀처럼 이제 우리나라 그 항공법 시행 규칙에 이 우리나라 특수한 국가안보 상황이라든지 감안해서 이렇게 엄격하게 되어 있는데요.
예, 예,
의원님 말씀처럼 이제 그러면 그 드론 띄울 곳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전국적으로 드론을 시범적으로 이제 그 띄워서 테스트할 공약들을 지금 국토교통부 중심으로 정해가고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산업기술정책관님, 예, 하나만 여쭤봅시다. 예, 지금 제가 보니까 이 산하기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기술 관련 산업, 기관들이 기술 관련 산업, 지금 우리 국감 대상이 되는 게 지금 9개인데, 이런 게 하나하나 생길 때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생기는 거죠?
예. 네.
예를 들면, 예, 말씀해 보세요.
예. 결국은 이제 사회가 다원화되면서 많은 분야에서 기술 분야가 요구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보기로 앞으로 융복합 시대인데 이렇게 간격을 국가가 스스로 만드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 저희가 2009년도에 통폐합을 통해서 키아트하고 케이트도 5개 연구기관이 두 개로 통합해서 재출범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년 주요 시기 때마다 이런 연구기관의 통폐합 문제는 계속 검토가 되어 왔고, 이 크게 에기평도 이제 에너지 관리공단하고 기능 조정의 문제가 있었지만 결국은 하나의 새로운 전문 에너지 쪽의 전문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에기평이 출범한 거로 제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제 생각에는요, 지금 미국이나 특히 중국의 자본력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그 자원이라는 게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미래에 5년 후, 10년 후에 먹거리를 생각한다면 이 R&D 투자도 선택과 집중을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5년 후에 우리나라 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예를 들어 그 산업 중에서도 어떤 부분, 예? 특히 지금 중국이나 일본이나 미국에 비해서 이 부분의 틈새는 우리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면 그런 부분에 좀 집중하는 게 앞으로의 이 R&D 투자의 성과도 높아지면서 아까 시장에도 성공할 수 있고 제품 성공도 하고 국제적으로 경쟁력을 갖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위원님,
우리나라가 돈이 많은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산업부는 산업기술 쪽에 전략기획단을 새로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한번 좀
예, 알겠습니다.
네, 유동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주질의 마지막으로 최연혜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